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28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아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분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서 존속합니다. 그분은 교회라는 몸의 머리이십니다. 그는 근원이시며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제일 먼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이는 그분이 만물 가운데서 으뜸이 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 안에 모든 충만함을 머무르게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켰습니다. 전에 여러분은 악한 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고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하여 그분의 육신의 몸으로 여러분과 화해하셔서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 앞에 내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에 튼튼히 터를 잡아 굳건히 서 있어야 하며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복음은 하늘 아래 있는 모든 피조물에게 전파되었으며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파하게 하시려고 내게 맡기신 사명을 따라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 비밀은 영원 전부터 모든 세대에게 감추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그 성도들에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 가운데 나타난 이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하셨습니다. 이 비밀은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요 곧 영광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권하며 지혜를 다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칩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15절부터 20절은 초대교회에서 부르던 찬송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송가 부르듯이 이 말씀으로 찬송을 불렀다고 해요. 이 찬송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며 어떤 분이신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찬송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도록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형상, 즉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셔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창조 사역에 동참하셨습니다. 단순히 순서적으로 가장 앞선 피조물이다, 제일 먼저 만들어진 피조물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16절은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교회의 머리라는 말은 모든 성도들을 하나로 묶어서 교회로 만드시는 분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건널 수 없는 단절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범죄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사람에게 오셔서 예수를 믿는 성도들을 하나로 묶어서 교회로 세우셔서 하나님과 연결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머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단순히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기만 하면 하나님께 닿을 수가 없어요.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는 건널 수 없는 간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고려 26대 왕인 충선왕은 원나라 황제의 공주의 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충렬왕이 원나라 황제의 딸인 제국대장 공주하고 결혼을 해서 거기서 낳은 아들이 26대 충선왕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충선왕은 고려의 왕이지만 원나라 황제의 손자입니다. 그래서 당시 고려는 원나라의 속국이면서도 동시에 황제의 손자가 다스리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이 원나라하고 고려 사이는 단순한 지배국가 속국 그런 관계가 아니고 서로 연결돼 있는, 충선왕 때문에 서로 연결이 되는 그런 나라가 된 겁니다. 그래서 원나라 관리들도 고려를 함부로 대하지 못했고 고려는 충선왕 때문에 원나라하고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나라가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간격을 메우셨다. 직접 연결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다 하나님과 기꺼이 화해시키셨습니다. 이제 이게 이 찬송의 내용이에요. 바울은 이 찬송가로부터 이야기를 풀어나갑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이유를 그들이 악한 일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죄 때문이라는 거죠. 바울은 유대주의의 영향을 받고 있는 교회의 편지를 쓸 때는 율법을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이방인들이 중심이 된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쓸 때는 여러분이 전에는 죄인이었다라는 말로 이야기를 풀어나갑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유대인들은 죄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는 거냐? 그런 건 아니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이 의롭다고 여겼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당신들 죄인이었다라고 얘기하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율법이 당신들의 죄를 없애주는 게 아니다. 율법이 당신들을 구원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설명을 했고, 이방인들은 아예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당신들은 죄인인 채로 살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은 그냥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인 채로 사는 것입니다. 옛날에 이제 왕이 있었잖아요. 그 왕이 다스리는 왕국에서 그 왕국에 사는 어떤 사람이 나는 왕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왕이 뭔데? 왕이 왜 나한테 명령을 하고 내가 왜 왕한테 복종해야 돼? 라고 하면 그 사람은 왕한테 반역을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역적으로 처형당하게 돼요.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온 세상의 왕이신데 하나님을 모르는 채 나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어. 내가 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반역을 하는 것이 된단 말이죠. 게다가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죄를 짓고 악을 행하며 살게 될 수밖에 없어요. 로마서 5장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예수를 믿기 전에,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원수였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을 하나님과 원수인 상태로 그냥 두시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먼저 손을 내미셔서 사람과 화해하기를 원하셨는데, 근데 문제는 사람의 죄를 그대로 둔 채는 화해가 가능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이 되게 하셔서 사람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잡아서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셰익스피어의 비극 가운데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가문 대대로 원수지간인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게 됐는데 이 가문의 장벽이 너무 높아서 끝내 두 사람이 함께 죽었고 두 사람의 죽음으로 인해서 두 가문이 화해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두 가문이 화해하기 위해서는 각 가문에서 한 사람씩 두 사람의 희생이 필요했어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하기 위해서 하나님 쪽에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와 사람 쪽에서 사람의 아들 예수의 희생이 필요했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홀로 감당하신 것이에요. 22절은 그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하여 그분의 육신의 몸으로 여러분과 화해하셔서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 앞에 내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화해하기를 바라셨지만 사람으로서는 하나님과 화해할 방법을 찾을 수가 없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 쪽과 사람 양쪽을 다 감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의 내용은 이거예요. 이걸 설명하는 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은 이제는 믿음의 든든히 터를 잡아 굳건히 서 있어야 하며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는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으로서 감당해야 할 사명에 대해 설명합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의 사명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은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피조물에게 전파되었으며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을 화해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골로새 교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신 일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역사에 모든 인류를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건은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그 시대 그 장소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저절로 알 수는 없어요. 누군가 전해주어야 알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지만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일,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고 예수를 믿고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는 일은 누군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24절에서 설명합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 말을 얼핏 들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당하신 것이 불충분하다, 아직 고난 받으셔야 될 게 남아있어서 그걸 우리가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들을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하는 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 충분합니다. 거기 다른 무엇이 추가되는 것은 불필요할 뿐만 아니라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하지만 십자가를 알고 믿게 되는 건 또 다른 일이에요. 누군가 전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십자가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자가를 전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받으셔야 될 고난이 남아있다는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어가야 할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걸 지금 바울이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남은 고난이 지금은 우리에게 맡겨져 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조금 다른 식으로 표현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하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고 이제는 그 길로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는 일만 남아있어요. 근데 바울은 사람들이 그 길로 하나님께 가는 그 일을 자기의 사명으로 여기고 감당하고 있고 이제는 그 일을 그리스도인들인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5절에서 바울은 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파하게 하시려고 내게 맡기신 사명을 따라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단번에 모든 사람을 위하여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지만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여하게 하는 일, 그래서 구원을 받게 하는 일은 교회의 사명으로 남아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것이고 교회가 이 땅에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28절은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으로 세우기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권하며 지혜를 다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칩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십자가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는 일, 그것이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에게 십자가는 영광의 소망이지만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비밀로 남아 있습니다. 영광의 소망을 알고 있는 사람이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냥 비밀인 채로 남아서 모르는 사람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것일 뿐입니다. 꿀먹은 벙어리라는 속담이 있잖아요. 알고 있으면서도 어떤 이유로 인해서 말을 못하는 상황을 가리켜서 꿀먹은 벙어리라고 해요. 어떤 사람이 꿀을 처음으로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맛있다고 말하고 싶은데 하필 그 사람이 말을 못하는 언어장애인이에요. 말을 못하니까 아무리 맛있어도 맛있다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비밀의 영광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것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야 되는데 꿀 먹은 벙어리처럼 말을 하지 않고 혼자만 알고 있으면 그게 뭔지, 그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 사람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 요즘에는 그런 일이 잘 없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이 고속도로를 운전하다 보면 이제 나는 이제 이쪽으로 가고 상대편 차선으로 차가 오는데 그 상대편 차선에서 오는 차가 하이빔을 깜빡깜빡하면서 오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건 뭐냐면 이쪽에서 지나온 그 뒤쪽, 그러니까 내가 가야 할 그곳에 경찰차가 있으면서 단속을 하고 있다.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아는 게 아니고 그 상대방 차선한테 경찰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라 이렇게 알려주는 걸 옛날에는 강호의 도리라고 불렀어요. 알면 알려주어야 합니다. 혼자만 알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 모르게 하는 건 때로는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들 수도 있어요. 저기 가면 깊은 웅덩이 있어, 들어가지 마. 나는 알아요. 근데 안 알려주면 누가 거기 빠져서 죽을 수도 있단 말이죠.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는 알고 믿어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구원을 받았는데 그걸 나 혼자 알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을 죽게 하는 일이 된단 말이죠. 다른 사람에게서 구원의 기회를 박탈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외면하고 회피하는 일입니다. 에스겔서 33장은 이렇게 말해요. 만일 내가 어떤 나라에 전쟁이 이르게 할 때에 그 나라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파수꾼으로 세웠다고 하자. 이 파수꾼은 자기 나라로 적군이 접근하여 오는 것을 보고 나팔을 불어 자기 백성에게 경고를 하였는데도 어떤 사람이 그 나팔 소리를 분명히 듣고서도 경고를 무시해서 적군이 이르러 그를 덮치면 그가 죽은 것은 자기 탓이다. 그는 나팔 소리를 듣고서도 그 경고를 무시하였으니 죽어도 자기 탓인 것이다.
그러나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듣고서 경고를 받아들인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건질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파수꾼이 적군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보고서도 나팔을 불지 않아서 그 백성이 경고를 받지 못하고 적군이 이르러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을 덮쳤다면 죽은 사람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그 사람이 죽은 책임은 내가 파수꾼에게 묻겠다. 그러면서 에스겔은 너 사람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하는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하여라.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였는데도 네가 그 악인에게 말하여 그가 악한 길을 버리고 떠나도록 경고하지 않으면 그 악인은 자신의 죄가 있어서 죽을 것이지만 그 사람이 죽은 책임은 내가 너에게 묻겠다. 네가 악인에게 그의 길에서 떠나서 거기에서 돌이키도록 경고하였는데도 그가 자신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는 자신의 죄 때문에 죽지만 너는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이 지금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째는 이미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아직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믿지 못하고 그걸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혹은 여전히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과 화해하기를 주저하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 있어요. 교회를 다니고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 서기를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질 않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손해봐야 되고 내 자유가 없어질까 봐 겁을 낸단 말이죠. 그래서 여전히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과 화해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과 세상에 양다리를 걸치고 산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바울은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해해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하신 것은 양다리 걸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양다리를 걸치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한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화해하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으니 우리는 그 길로 하나님께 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가면서 동시에 이쪽으로 갈 수 없어요. 양다리 걸치면 양쪽 다 발이 닿는다고 생각하지만 양쪽 다 닿지 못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둘째는 하나님과 화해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활짝 열린 화해의 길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할 사명과 책임이 있다는 것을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알리려는 겁니다.
요즘도 고속도로나 다리를 참 많이 건설을 해요. 옛날보다 교통이 굉장히 좋아졌지요. 근데 큰 돈을 들여서 공사를 해서 도로나 다리를 이제 건설을 했어요. 근데 이걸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으면 사람들이 그 길로 갈 수가 없겠죠. 다리가 있는데 다리가 있는 줄 모르면 누가 글로 가겠어요. 고속도로 새로 생겨서 옛날에 2시간 가던 길을 30분이면 가게 됐는데 거기 고속도로가 생겼는지 아무도 모르면 길이 있으나 마나잖아요. 괜히 헛돈 들인 것이 돼버리고 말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 우리를 구원하신 일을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는다면 그건 그냥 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게 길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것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로마서 10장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기록한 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한 것과 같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그래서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영광스러운 것이지만 모르는 사람한테는 비밀로 남아있어요. 알아야 영광이지 모르면 가치 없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은 영광스러운 십자가를 가치 없는 헛된 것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고 바울의 남은 고난을 우리 육신으로 채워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미시는 화해의 손을 모든 사람이 잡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책임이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고 손 내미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영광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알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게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 이름의 비밀을 전하는 일을 우리 육신에 채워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아오는 역사가 우리 사는 날 동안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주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십자가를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언제나 언제까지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